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바로 그런 보호자 되시는 예수님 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들어가지고 흉악한 범죄가 참 많이 일어나면서 우리가 밖에 나가기가 참 두려워지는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일들을 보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마음 한켠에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 야, 진짜 사설 경호원 필요로 하는 사람들 많겠다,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든든하게 좀 나를 지켜주는 사람, 보호자가 좀 있다 그러면 이 험악한 세상 살아갈 때 좀 든든하겠다, 두렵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요즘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을 우리가 보게 되면 우리에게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든든한 후원자, 든든한 백, 든든한 보호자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좋으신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와 같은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요, 이제 그 앞전 상황이 있지요. 바울을 가만두지 않으려고 하는 그 유대인들이 바울을 향해서 집단 공격을 가하려고 했을 때 그 상황을 바울이 간신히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바울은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로 저 유대인들이 저렇게 난리를 치고 있는 것인가 궁금하기도 하고 진상을 파악하기를 원했던 천부장은 그 당시 유대 사회의 최고의 법정기관이라고 할 수 있지요, 산헤드린 공의회를 소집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재판은 벌어졌는데 결국 그 재판 자리에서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각자의 교리로 말미암아 싸움을 일으키게 됩니다. 교리 싸움으로 번지게 되면서 속 시원한 답을 얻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몸과 마음이 마치 물 먹은 스펀지와 같이 무겁고 피곤한 우리의 인생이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마치 물을 흠뻑 머금은 그 스펀지와 같이 너무나 무겁고 피곤한 바로 그 밤에, 홀로 있는 그 밤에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찾아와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외롭고 피곤한 싸움을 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에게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사도 바울을 위로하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로 하여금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사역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몇 차례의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의 인생 자체가 참 험난했지요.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로부터 정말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에 와가지고서도요, 정말 계속된 고난의 현장 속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요, 이제 바울 앞에 더 큰 강력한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 12절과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처음 유대인들은요, 바울을 잡아가지고 집단 공격을 가하면서 폭행을 하려고 했는데 로마 군대가 개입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그들의 모든 계획들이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되자 그들은 이제 재판 자리 가운데서 사도 바울의 죄목을 드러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그들의 뜻대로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고 나니까요, 그들은 그야말로 약이 바짝 오를 대로 올랐던 것입니다. 약이 너무나 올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금식하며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 금식하며 바울을 죽이려고 테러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금식 기도가 아니라 금식 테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성질이 났던지, 얼마나 약이 바짝바짝 올랐던지요. 이 바울을 향해서 이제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으면서 바울 죽이기 전엔 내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무려 40명. 여러분들 그러면 안 되겠지만 누군가가 나 죽이려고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는다 그러면서 40여 명이 합세를 내가지고 나를 죽이려고 지금 모략을 꾸미고 있다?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지금 그렇게 바울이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설득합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거짓으로 천부장에게 바울에게 우리가 좀 더 확인해 볼 것이 있으니까 그 바울을 법정으로 좀 데려와 주십시오.
영내에 지금 감금되어 있잖아요. 갇혀있기 때문에 법정으로 다시 한 번만 데리고 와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요청해달라고 금식하며 테러를 준비하고 있는 40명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요청을 한 것입니다. 천부장에게 그렇게 속임수로 말해달라고 요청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이 그 법정으로 오게 될 때 숨어 있다가 바울을 죽이려고 꾀를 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잠깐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만약 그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바울이 영내 밖으로 나와서 법정으로 만약에 오는 길에 습격을 하게 된다 그러면 과연 그 금식하면서 죽이기 위해서 준비했던 40명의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들의 목숨이 과연 보존되겠습니까? 그들이 과연 살 수 있었을까요? 그들도 엄청난 희생을 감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천부장이 바울을 혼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작은 병력이라도 호위할 수 있는 병력을 분명히 붙여가지고 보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어진다면 전투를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살아있을지라도 나중에 그렇게 공모한 자들을 발본색원해가지고 그들을 분명히 잡아들여가지고 다 죽일 겁니다. 자신들도 그렇게 전멸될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은 마치 죽음을 불사한 결사대와 같이 바울을 죽일 생각으로만 온통 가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마치 자폭 테러를 준비하는 사람들과 같이 내가 죽더라도 저거 가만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진짜 마귀적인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나도 죽고 너도 죽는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끊임없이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존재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하는 것은 사람을 집요하게 공격해서 결국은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것이죠. 요즘에 우리 상황 가운데, 우리 사회 가운데 자꾸 흉악한 범죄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전과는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지요. 왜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질까? 사회적인 구조적인 여러 가지 시스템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과거에 우리나라의 영적인 부분으로 이것을 만약에 본다 그러면 70년대, 80년대만 해도요, 이 땅 가운데 복음이 잘 전파되어지고 교회가 부흥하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그 복음에 대한 마음들이 열려진 그런 시대 가운데 있었을 때는 그런 흉악한 범죄들 과연 여러분들 들어보셨습니까? 물론 가끔씩 일어나기도 했지요. 하지만 요즘과 같은 상황 속에서 그런 소식 여러분들 들어보셨습니까?
점점 더 시대가 악해지고 있다는 것은요, 그만큼 이 시대 가운데 은혜의 물결이 점점 더 사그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자들이 점점 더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따르는 제자됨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점점 더 사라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것이죠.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게 되어질 때에 진정한 평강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강수와 같이 흘러 넘칠 수가 있는데, 그것을 사모하는 사람들의 기도의 목소리가 잦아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사그러지기 시작할 때 사람들은요, 자기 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들, 그 당시에 리더자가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과연 사사기 시대 때에 마음대로 살았습니까? 그 리더자의 문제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그와 같이요, 이 시대 가운데 역사하면서 계속해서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완전히 마귀적인 일이 지금 바울에게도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지금 원수 마귀의 세력들은요, 복음 증거자인 사도 바울을 마치 눈의 가시와 같이 여기면서 모든 방법들을 다 동원해서 그를 없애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지금 이 시간에도 마귀는 결코 쉬지 않고요, 여름 휴가도 가지 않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가장 귀한 것, 좋은 것들을 빼앗아 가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죽이고 도적질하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에게 달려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갈 때 반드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깨어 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냥 자다가 갑자기 그냥 이렇게 깨어가지고 있는 게, 이렇게 깨어 있는 게 아니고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라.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과 9절 말씀을 우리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여러분, 유대인들 배후에 역사하고 있는 지금 원수 마귀가 있는 것입니다.
그 원수 마귀는요, 그들이 원하는 목적을 얻기 위해서 유대인들을 공략해가지고 악한 일에 하나가 되게 만들고요, 속이는 일들 가운데 서슴지 않게 행하게 만들고요, 모든 정치적인 술수들을 다 동원해가지고 그들의 목적을 지금 이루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갖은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사도 바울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과연 그들이 원하는 것, 원수 마귀가 원하는 대로 과연 되겠습니까? 그들은 그들이 원하는 바를 결코 얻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이미 사도 바울에게 이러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지난번 앞에 있는 본문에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만 사도행전 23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미 주님은요, 바울이 해야 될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죠. 그렇게 바울을 이끌어갈 것임을 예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런 바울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이 해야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굳게 믿고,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굳게 믿고 담대하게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역을 감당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명자를 결코 놓지 않으시고요, 그와 함께 하시면서 어떤 원수의 공격에도 어떤 위기에서도 그를 건져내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성경에 수많은 내용들이 등장을 하지요. 많은 내용들이 등장을 하는데 오늘 본문에 딱 한 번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딱 한 번 나왔다가 사라지는 인물이 있어요. 누굴까요? 바로 바울의 조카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만 나오는데 잠깐 나왔다가 사라집니다. 참 희한한 사람이에요. 본문 16절 말씀입니다. 바울의 생질이, 조카죠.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여러분, 지금 매우 위급한 상황인 것입니다. 자칫 천부장이요, 속임수에 넘어가 가지고 유대인들이 요청하는 바를 그대로 들어줬다가는 지금 사도 바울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위기의 순간에 나타나서 사도 바울을 도와준 사람이 누구입니까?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던 인물이 갑자기 등장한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천사같이 예비해 주셔가지고 딱 요 순간에 나타난 거예요. 참 희한합니다. 사실 여러분, 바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은 어떠한 희생이 따르는 겁니까? 세상에 있는 법칙과 세계관을 쫓아가지 않고 주님이 원하시는 방식과 방법대로 그 세계관을 쫓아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삶을 결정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되어지면 세상 등지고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게 되어지면 우리가 내려놓고 포기해야 될 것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잘 그렇게 가다가 세상 등지고 가다가 유턴해가지고 세상으로 가는 사람도 참 많지요. 예수 믿는 것이 참 쉬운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치는 어마무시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함께 결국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나의 멍에를 메고 함께 나아가자. 오늘 사도 바울에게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는 그 예수님께서는 결국 어떻게 하십니까? 사도 바울에게 위임된 그 사역을 감당하기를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요? 뿐만 아니죠. 사도 바울이 받을 영광을 위해서. 그런데 그 영광의 자리까지 갈 때에 여러 가지 많은 포기해야 될 것들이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요, 엄청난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됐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그 집안 가운데서 상속권이 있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상속권을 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포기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죠. 그 집안 가운데서 완전히 왕따가 되었습니다. 완전 왕따입니다. 그리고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사도 바울은 유대교를 배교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너는 그냥 우리 족보에서 파가지고 나가. 너는 상속권도 없어. 넌 인간도 아니야. 이렇게 취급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조카 아닙니까?
사도 바울이 그 식구들과 친지들과 그 가정과 그 가문 가운데서 완전히 이제는 떨어져 나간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상태에 있는데 집안 식구들 가운데 하나가 사도 바울에 와가지고 사도 바울을 도와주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도 역시 받을 수 있는 불이익을 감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찾아와가지고 잠깐 도와줄 수 있지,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사도 바울 도와줬다는 게 만약에 발각이라도 된다 그러면 사도 바울의 조카 역시 불이익을 감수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순간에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던 이 조카가 느닷없이 나타나가지고요, 사도 바울을 원포인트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의 생각을 초월하는 것이죠. 그렇게 원포인트로 나타나가지고 난 다음에 성경에서 사라졌어요. 어디서 나타난 천사 같은 사람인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천부장, 이 사람은요, 생각하기를 더 이상 바울을 여기에 뒀다가는 분명히 심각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예상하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바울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금식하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40명이나 되니 이 뭐 자살 폭탄이라도 할 거, 폭파라도 할 것 같지 않습니까? 이거 심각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겠다 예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요, 천부장은요, 이 바울을요, 그 당시 유대 총독이었던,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 벨릭스가 유대 총독이었습니다. 이 벨릭스에게 보내려고 하는데 이 벨릭스가 어디 있었냐면 유대주에 소속된 수도였죠. 가이사랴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벨릭스가 있는 그 가이사랴로 이 사도 바울을 보낼 것을 결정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요, 희한하게도 그를 호송하기 위해서 적지 않은 병력을 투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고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고 명하며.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복음 전도자인 바울을 보호하고 지켜주시기 위해서 다른 것도 아닌 로마 병사를 이용하시는데, 그들을 동원하시는데 보병, 기병, 창병 다 합쳐가지고 470명입니다. 여러분들 어디 다닐 때 470명의 병사들이 여러분과 함께 다닌다면 여러분들 뭐 테러 당하는 것 걱정하시겠어요? 걱정이 없겠죠.
잘 훈련된 병사 470명이 함께 호위하면서 가는 겁니다. 참 죄수 바울인데 이런 정말 대접을 받고 있는 것이 대단합니다. 특별히요, 기병이 70명입니다. 기병이 어떤 병사입니까? 말 타는 병사잖아요. 말이 70필 이상이 동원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470명 정도가 동원됐다는 것은요, 지금 천부장 수하에 있는 지금 수비대죠. 이 지금 수비대 가운데 있는 병력 가운데 거의 절반이 호위 병력으로 투입된 겁니다. 이거 대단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울이 죄수였는데 걸어가! 그래도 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사울을 태워가려고 말이나 노새 같은 것을 타고 이동하게 배려를 시켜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기가 막힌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 주님은 그렇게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기가 막힌 일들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을 도와주십니다. 그러면서 그 사도 바울을 향해서 그 약속을 지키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보신 분들 아마 계실 것 같은데요. 꽤 오래된 영화예요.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세계 제2차 대전 당시에 전쟁으로 인해서 모든 형제가 죽은 라이언 가문이 있었습니다. 전쟁통에 모든 그 형제들이 다 죽었어요. 라이언 가문에. 그런데 전장에 한 명 라이언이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미 국방부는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가지고 그 한 명의 라이언이라도 살려야겠다, 그 가문을 보존시켜야 되겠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그 한 명을 살리기 위해 가지고 8명의 대원을 급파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를 무사히 데려오게 됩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한 나라가 움직인다. 그런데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위기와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 때 주님께서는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라 모든 능력을 다 동원해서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신다. 여러분, 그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열왕기하 6장에 보면요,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계속 공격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호시탐탐 이스라엘을 노리면서 그 왕을 죽이기 위해서 계략을 꾸미고 있는데 번번이 그 모든 계획들이 다 수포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아세요?
바로 이스라엘 땅에 있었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정보를 받은 겁니다. 엘리사야, 아람의 왕이 이쪽 이쪽으로 지금 가가지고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너는 왕에게 가서 그 사실을 알려주어라. 아무리 골방에서 아람 왕과 신하들이 아무리 책략을 꾸민다고 해도 하나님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에게 가르쳐 주십니까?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엘리사는 그 사실을 왕에게 가서 알린 것이죠. 그래가지고 번번이 왕이 그 모든 위기들을 넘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와 같은 사실을 아무것도 모르는 육적인 눈을 가지고 있었던 이 아람 왕은요, 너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신하들 모아놓고, 우리 가운데 스파이 있지? 누구야? 빨리 밝혀내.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가 여기서 회의하고 있는데 그거 누가 과연 알겠어? 우리가 회의하는 걸 너무나 쪽집게 같이 알아가지고 우리가 공격하려고 할 때마다 도망을 가네. 저들이 빠져나가네. 이거 분명히 우리 가운데 스파이 있는 거야. 무슨 스파이가 있어요? 하나님이 다 보고 있는 거지. 그런데 그 옆에 그래도 명석한 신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신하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왕이여, 우리 가운데 스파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왜 그런가? 그건 분명히 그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있는데요, 그 사람이 분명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인가를 받아가지고 우리의 계략을 알고 그들 왕에게 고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렇단 말이야? 그렇다면 이스라엘 왕을 죽이기 이전에 먼저 엘리사 선지자를 죽여야 되겠구나. 이게 중요한 겁니다. 원수 마귀의 공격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을 진실로 찾고 사랑하는 사람, 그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되십시오. 그 사람이 되십시오. 내가 비록 위대한 권력가는 되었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이 아람의 왕은요, 즉시로 군대를 소집해가지고 그 당시 엘리사가 살고 있는 도단성으로 이 모든 군대를 다 보냅니다. 엘리사만 죽이면 된다. 그럼 이스라엘은 완전히 초토화될 수 있다. 가가지고 도단성을 완전히 둘러 진쳤습니다. 삥 둘러 진쳤습니다. 완전히 포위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는데 엘리사의 종이 밖에 나갔다가 놀라서 자빠질 뻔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람 군대가 완전히 둘러 진을 쳤으니 이제 우리는 죽었구나. 육적인 눈으로 보고 있으니까 이제 우리는 죽었구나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급히 달려가가지고 엘리사 선지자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선지자님, 우리 이제 죽었습니다. 우리 이제 죽었습니다. 기도 안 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말 하는 것이죠. 우리 이제 죽었습니다. 끝났습니다. 아람 군대가 와가지고 완전히 진을 쳐가지고 이제 우리는 끝입니다 라고 하고 있는 그때에 엘리사가 그 말을 듣고 엘리사는요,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6장 16절 17절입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도단성을 포위한 아람 군대, 그 뒤로요 하나님께서 파견하신 하늘의 군대가 그 아람 군대를 둘러 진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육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우리 죽었다 라고 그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만 영적인 눈이 열렸을 때는 어땠을까요? 과연 두려웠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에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께서 그렇게 여러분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 앞에서 두려워 벌벌 떠는 우리가 아니라 하늘의 천사까지 동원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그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주님이 바울을 통해서 주님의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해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